시작입니다. 구 분 사십사 초.
네, 룰이 없습니다. 예. 아유, 둘 다 마음 약해가지고. 아유.
에이씨, 그만하자, 이 개새끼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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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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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잠깐, 잠깐 없어요.
아, 아, 잠깐만.
네, 잠깐 없습니다.
잠깐만.
잠깐 있으면 끝난 거예요.
네, 끝, 끝난 걸로 하면 안 돼요?
아,
지금 옷...
아,
네, 끝났어요.
아,
예, 끝났습니다. 예.
아,
음.
아.
나 올라갈래, 추워.
그만하죠. 아, 여기, 여기.
어, 괜찮아요? 어, 형,
아, 땅에 박았어. 보여?
맞아. 다치면 안 돼. 밖에서 하면 위험해.
아,
다 다쳐.
아, 아니, 땅에 박았어.
괜찮아요?
네, 자. 아,
일어, 일어나봐. 안에 가서 형, 형.
자, 끝.